누가 보냈지? 어, hi 언니, welcome back. See you soon. 파라 and 수지. 파라랑 수지씨가 보냈네. 어, 지금 진짜 배고팠는데. 고마워. 지금 진짜 배고파서 뭐 먹고 싶었는데 시간 맞춰 딱 왔어. 고마워 얘들아. 여기 경계가 사라지고 있어요. quarantine 하고 있는 호텔 직원들이 <laughs> 저 싫어할 것 같아요. 거의 하루가 멀다 하고 친구들이 보내주고 저도 시켜 먹고 또 필요한 물건 있으면 저도 사 배달시키고 나갈 때 팁을 두고 나가야겠어요. 너무 맛있어. 저 이 주 격리하는 줄 알고 잠옷으로 입을 만한 옷들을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. 일단 거, 여름 잠옷이 뭐 싱가포르에 다 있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거랑 나시티 하나? 근데 지금 격리를 일주일 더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옷을 유니클로나 이런 데서 하나 사야 할까 봐요. <laughs> 아, 어떡해. 지금 엠오에이치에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 연결이 계속 안 되고.
방금 엠오엠이랑 통화를 했거든요. 제가 원래 십 일에 나가기 때문에 이틀 전인 팔 일에 swab test가 예약이 되어 있었는데 어젯밤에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 문자 잘 받았냐 확인차 전화가 와서 제가 이제 또 물어봤죠. 저는 팔 일에 그 notice를, 그 stay on notice를 끝내지 못하기 때문에 더 해야 되냐 칠 일 동안 했더니 맞대요. confirm된 거 맞냐 했더니 맞대요. 그래서 저는 오늘부로 십이 일을 더 채워야 하고, 그러니까 십일 일을 한 거죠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요. 창문도 없고 음식도 그지 같고. 저 이 주니까 그냥 쉬는 겸 겸사겸사해서 참고 친구들이 뭐 음식 보내주는 거 맛있게 먹고 이러고 있어서 지금 턱이 두 개 됐고 어쩌자. 근데 아무튼 지금 그래서 결론은 오월 팔 일 오전 열두 시 이후로 입국하시는 분들, 그리고 stay on notice를 저처럼 끝내지 못한 분들은 총 이십일 일 동안 격리를 호텔에서 하셔야 하고, 추가 비용으로는 swab test 비용이랑 호텔비 천 불을 더 내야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호텔에 이천 불을 냈는데 천 불을 더 내야 하고 거기에 swab test 비용을 또 내야 합니다. 이게 이제 confirm이 됐으니 <laughs> 마음을 다 잡고 viewing도 취소하고 약속 잡아놨던 거 다 취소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전 일하러 가볼게요. 안녕.
May I know your name? Your room number? Six one eight. Six one eight. Okay, your
Six one two.
Six one two. Okay, thank you.
앞으로 칠 일 동안 먹게 될 메뉴. 이제 육 일인가요? 월, 화, 수, 목, 금, 토. 어... 일요일날 나가는데 일요일은 식사가 포함이 안 돼 있네요. 아침은 줄 줄 알았는데 뭐라도 혼자 간단히 먹어야겠네요. 이렇게 싱가포르 메뉴는 면 할랄과 Indian vegetarian을 구분해주고 무조건 그 점심 코스, 저녁 코스 중에 vegetarian food가 꼭 있어요. 그래서 먹고 싶은 걸로. 어, 여기 안 골랐다. 미쳤어. Wok fried rice, vegetable egg, beef stew.